나왔어. 헐. 야, 바지가 그게 뭐야? 바지가 그게 뭐냐고. 아, 조금만 기다려 있어. Make everything. 네, 안녕하세요. 메브리띵의 박상민입니다. 네, 오늘은 청바지를 요즘 유행하는 디스트로이드 진으로 리폼을 해볼 거예요. 어서 가시죠. 이제 청바지를 만드실 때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을 핸드폰으로 찾아서 놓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발바닥 밀 때 쓰시는 발바닥 각질 제거기로 청바지의 때를 훅 밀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서 이렇게 벗겨주면 청바지에 때가 벗겨져요. 이렇게 때가 벗겨집니다. 테이프를 이럴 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테이프를 이렇게 말아주신 후에 얘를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낀 때가 사라지는 마법! 이렇게 사라집니다. 때가 없어졌으면 다시 때를 밀어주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됐을 때는 계속 문지르면 얘네가 다 뜯어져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손으로 이렇게 살짝 틀어주면은 다 뜯어지거든요. 손으로 이렇게 뜯어주신 후에 올을 풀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만들다 보면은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져요. 이게 진짜 안 풀리거든요. 이럴 때 정말 꿀팁이 있어요. 뾰족한 거 펜이나 아니면은 이제 옷핀 같은 걸로 이렇게 풀어주면은 정말 쉽게 풀려요. 이 부분이. 이렇게. 아이고 손님, 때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아, 칼국수 면발이 더러워 죽겠네. 아유, 찍어요. 정말. 네, 이렇게 해서 청바지가 완성됐습니다. 꽤 그럴듯하지 않아요? 오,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여러분, 생각보다 괜찮아서 한 번쯤 해볼 만한 것 같아요. 꼭 한번 해보세요. 후! 네, 메브리띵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메브리띵이 만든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메브리띵이 이런 걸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바이!